제발 부탁드립니다. 진짜 억울해요. 왜 그럴까요? 왜 억울할까요? 영상을 보시죠. 자, 이분은 원본 영상이 없어서 사본밖에 없다고 그럽니다. 예, 근데 내용이 좋아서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보겠습니다. 보시죠. 자, 어? 어떤 내용이죠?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블박차 좌회전합니다. 직좌 신호예요. 직좌 신호에 이 차로 좌회전하는데요. 근데 상대차가 일 차로로 들어가다가 깜빡이도 없이 갑자기 와서 때렸습니다. 이곳은요, 어, 본인은 직좌 신호니까, 그리고 좌회전에서 세, 세 개 차로잖아요. 세 개 차로니까 이 차로에서 직좌 차로인 줄 알았어요. 근데 경찰에서 아니 왜 직진차로 좌회전했어요? 그래서 블박차를 가해 차량이래요. 상대차는 블박차가 직진차로 좌회전했기 때문에 블박차 백 퍼센트 잘못이라고 합니다. 근데 블박차 보험사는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상대차가 깜빡이 없이 갑자기 때렸으니까 상대차가 백 퍼센트지. 서로 상대차가 백 퍼센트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어떤 상황인지 노면 표시를 한번 보겠습니다. 화살표. 화살표가 잘 안 보여요. 보세요. 화살표가 흐려져, 흐려서요. 이게 잘 보이지 않습니다. 지워져서요. 또, 예, 이런 데도 잘 보이지도 않아요. 이게 꼬부라진 건지 어떤 게 건지 잘 안 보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넓어요. 일, 이, 삼, 사. 그러니까 직좌 신호 들으니까 여기도 되고 여기도 되는 줄 알고 들어갔어요. 아, 근데 거기가 자세히 보면 이거 봐라. 이거 저 직진 아니냐? 잘 보이지 않았는데, 아, 직진이야. 당신 직진차로 좌회전했으니까 당신 가해 차량이야. 경찰에서 이렇게 얘기한답니다. 자, 우선 여기에 좌회전 금지. 좌회전 금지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좌회전 금지 없어요. 좌회전 금지 없으면은 직좌 신호에 좌회전할 수 있는 겁니다. 다른 차에 방해되지 않으면. 일 차로에서 좌회전했고요. 나 이 차로에서 좌회전했어요. 일 차 좌회전하던 차가 나중에 오른쪽으로 가려고 그러면 오른쪽 깜빡이 켜고 나와야 되는데 그냥 바로 튀어나왔어요. 어떨까요? 상대차는 음, 일 차로는 좌회전 화살표고 이 차로는 직진이야. 그러니까 좌회전할 차가 없을 거야. 이 차로에서 없을 거야. 그렇게 믿고서 오른쪽으로 꺾었을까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번 사고 누가 더 잘못됐다 생각하십니까? 투표해 보겠습니다. 자, 좌회전 후 좌회전 끝날 무렵에 오른쪽 깜빡이 안 켜고 꺾기 전에도 안 했죠. 상대차가 더 잘못이다 일 번. 직좌 동시신호이지만은 그런데 바닥에 직좌 차로라고 표시되지 않았는데 왜 이 차로에서 좌회전했느냐? 블박차가 더 잘못이라는 얘기는 이 번. 오히려 상대차가 꺾기 전에도 안 하고 깜빡이도 안 했으니까 상대차 백 퍼센트 아니야? 나 지시위반도 아니니까. 셋 중에서 여러분들은 어떤 의견이신지 투표해 보겠습니다.
투표 시작. 도로구조가 사 차로예요. 그러니까 직좌 신호니까 제일 마지막은 우회전, 그 다음에 일 차로 좌회전, 이 차로는 직좌, 삼 차로는 직진, 그렇게 생각될 수 있는 곳이에요. 예, 그래서 직좌 신호에 정상적으로 나는 좌회전했다 생각했는데 갑자기 빡 때려놓고 당신 직진차로에서 왜 그렇게 튀어나왔어? 그러면서 블박차를 가해 차량이라고 경찰과 상대측 보험사에서 얘기합니다. 여러분들의 의견은 과연 어떠신지요? 다른 차에 방해됐으면은 문제가 되죠. 예, 근데 다른 차에 방해됐나요? 좌회전 하더라도 세 개 차로예요. 우회전 차로랑 합쳐서 세 개 차로지만 좌회전 한 다음에 일 차로, 이 차로가 있어요. 상대차가 일 차로 가다가 항상 언제든지 꺾기 전에 해야 되겠죠. 깜빡이 켜고. 한 칸 한 칸 건너야 되겠죠. 좌회전 하다가 팩! 여러분들은 과연 누가 더 잘못했다 생각하십니까? 상대차가 더 잘못이다. 꺾기 전에 한 상대차가 칠십 퍼센트입니다. 반올림에서. 블박차 더 잘못이다. 십팔 퍼센트입니다. 오히려 상대차 백 퍼센트 잘못이다. 예, 십이 퍼센트입니다. 상대차 백 퍼센트 가능성 충분히 있죠. 예, 이 사고 꺾기 전에 해야죠. 항상. 상대차가, 상대차 좌회전하면서 음, 난 좌회전이고 여기는 직진이니까 이거 봤을까요? 상대차 바닥 봤을까요? 가기 전에? 안 봐요. 그냥 가요. 그냥 가요. 그럼 옆에가 일반적으로 저렇게 생긴 데는 이 차로는 직좌가 많아요. 근데 이걸 무시하고 본인이 이거 확인했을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좌회전하는 차 확인하겠어요? 보이지도 않고 확인도 안 합니다. 확인도 안 했어요. 우리나라에 저런 교차로에서 직좌 차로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면 좌회전해서 오른쪽으로 진로 변경하려고 그러면 깜빡이 먼저 켜고 오른쪽으로 확인했을 때 그러지 않은 상대차 백 퍼센트 가능성 충분히 있어 보이고요. 블박차의 잘못이 뭘까요? 아, 좀 잘 보지 그랬어요. 아유, 앞에 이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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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화살표. 요거 잘 보고, 아, 불안하면 일 차로 해서 가지고 왜 그랬어요? 그러면서 블박차한테 이십 퍼센트 있다고 그럴 수 있을까요? 있다면 한 이십 퍼센트 될 것 같아요. 블박차에게. 지시 위반 아닙니다. 저기서 좌회전 금지 안 돼 있기 때문에 저기서 좌회전한 거 문제되지 않습니다. 저랑 여러분들의 다수 합치면 팔십이 퍼센트는 상대차가 더 잘못이라는 의견입니다.